공급을 확대하라. 충청북도가 국가균형 발전을 위한 강호축의 성장 발전과 전국 대비 4% 경제 실현을 위하여 산업단지 조성과 기업 유치 총력을 기울인 결과 산업단지 지역 면적 증가율 전국 1위, 분양 대상 면적 증가율 전국 1위라는 놀라운 성과를 거두었다. 그러나 농업용수도 배정량도 부족해 산업단지 내 용량이 21년이면 15만 톤, 23년이면 29만 2천 톤, 25년이면 33만 7천 톤으로 부족할 것을 조사돼 공업용수가 확대 비상이 걸렸다.
이에 충청북도가 환경부에 2025 수도정비 기본계획을 변경해 충북지역 공업용수 부족분을 꼭 반영해달라고 지속적으로 건의해오고 있으나 환경부는 2025 수도정비 기본계획 변경은 어려우니 현재 수립 중인 2035 수도정비 기본계획에 반영해주겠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어 매우 답답하고 안타까운 상황이다. 주지하다시피 충북에는 전국 2, 3위의 저수량을 보유하고 있는 충주댐과 대청댐이 있지만 지역 발전과 주민 생활에 보탬이 되기보다는 수도권과 하류 지역 대도시를 위해 엄청난 피해와 고통과 각종 불이익을 안겨주고 있다.
두 댐으로 인한 연간 직접적인 피해가 무려 5,342억 원에 이르고 있어 10여 개의 개발 규제로 인한 경제적, 사회적으로 간접적인 피해까지 따지면서 아무 헤아릴 수 없이 많다. 그뿐만이 아니라 댐 건설 및 주변 지역 등에로 인한 법률에 관한 전체 지원 사업 중 충북에 대한 지원은 고작 15% 수준에 그치고 있고 충북 지역에 배분되는 용수 또한 33.6%에 불과하다. 따라서 충북 중부4군 음성, 진천, 괴산, 증평의 사회단체들과 충북의 정당한 권리를 잡기 위해 도민 등과 함께 나설 것을 굳게 결의하면서 환경부에 다음과 같이 강력히 촉구하는 바이다.
첫째, 충청북도가 요구한 대로 2025 수도정비 기본계획을 조속히 변경해 당장 충북 지역에 부족할 것으로 예상되는 공업용수가 적기에 공급될 수 있도록 적극 협조하라. 둘째, 대청댐 광역수도를 진천과 연결하면 최대 20만 톤까지 추가로 사용할 수 있는 것으로 예측되는 바 신속히 검토하여 추진하라. 셋째, 충북 지역에 필요한 공업용수도 수도의 시급성을 고려하여 충주댐 개통 광역사무소 광역 3단계를 조속히 추진하라. 2019년 12월 9일 충북 중부사군 사회단체 균형발전 지방분권 충북본부.